자, 이제 본문 6. 레슨 2는 본문이 7까지 있고, 헐. 그리고 뒤에 read more도 또 있습니다. 좀 내용이 기니까 좀 여러분 미리미리 좀 알고 부지런히 좀 자꾸 들어야 돼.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of Humanity에서 Tugging Rituals and Games에서 본문 5에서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했냐면 크로아티아 사람들의 gingerbread에 관련된 이야기했다고 그죠? 리스타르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에서 본문 6에서 등장하기 시작하는 것은 줄다리기에 관한 이야기야. Tugging has long been practiced as a kind of ritual in many agricultural regions across Asia에서 has long been practiced라는 요 표현을 보고 시제를 우리가 조금 판단해야 되는데 요 표현은 시제도 들어가 있고 태도 들어가 있습니다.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실행했던 것이 아니라 실행되어져 왔다라고 하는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는 현재 완료 수동태로 표현되어질 거예요. 줄다리기는 as a kind of ritual in many agricultural regions across Asia 해서 아시아 전역을 가로질러서 많은 농업의 지역에 있어서 일종의 무엇으로서 의식으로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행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the way the ritual is performed. 그 의식이 행해지는 방식. 자, 그거 보면 the way와 the ritual 사이에 무엇인가 생략되어진 것을 우리가 조금 파악을 해내야 되는데 요 자리에 뭐가 생략되어져 있는지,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어져 있는지 아니면 문장에서 관계 부사가 생략되어져 있는지 우리가 판단할 때 the ritual is performed, 의식이 행해집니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문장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어디 어디에서 언제 시간과 장소의 개념은 완전과 불완전을 언급할 때 전혀 필요 없는 것. 그래서 요 자리에 관계 부사가 생략되어졌는데 the way how는 같이 적을 수 없기 때문에 how가 생략된 거다. 맞지? 하지만 모든 관계 대명사의 자리에는 when과 where과 why와 how 자리에는 that을 쓸 수 있으니까 관계 그걸 바로 관계 부사의 대용이라고 하는데 관계 부사 that을 적어도 상관이 없고 관계 부사는 오케이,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으니까 문맥에 따라서 이 글에서는 in which나 아니면 by which 정도가 생략되었다라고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한 의식이 행해지는 방식은 varies가 동사다, 그지? 다른데 장소마다 다르고 캄보디아 in Cambodia, 캄보디아에서 그 의식은 involve가 동사이고 동사 involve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하는 동사라서 tugging이라는 ing가 오는 거야.
캄보디아에서 그 의식은 involves tugging against women 해서 여자에 상대하여서 줄을 끄는 것을 포함하는데 그 끄는 것이 누구냐? 남자가 끈다라고 해서 동명사 앞자리에 나오는 이때 나오는 man은 목적격으로 사용되었고 혹은 때에 따라서는 소유격으로 man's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었을 수 있는데 이것을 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문법에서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이야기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격으로 따지면 소유격이나 아니면 목적격을 적는다 이렇게 되는 거지. It takes place during the New Year holiday in April in the open space of a Buddhist temple or village center에서 Buddhist temple이라고 이야기하면 불교 사원, 그리고 village center라고 하면 마을 공터 정도 되겠지. It 그것은 앞에 이야기했던 줄다리기 행사를 가리킵니다. 의식을 가리키는데 줄다리기 의식은 언제 발생하냐 하면 The New Year holidays in April, 4월에 있는 새해 휴일 기간 동안에 일어나는데 in the open space 어디에 아주 공터에서 발생하냐면 일어나냐 Buddhist temple이라고 하는 거니까 불교 사원이나 아니면 village center에서 마을 회관의 아주 공터에서 이런 줄다리기 하는 행사가 일어납니다 라고 돼 있고 일단 take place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로 문장에서 is taken place라는 표현을 절대 쓸 수 없다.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로 사용하지 못하는 표현들은 여러분이 기억을 해둬야 돼. 자, 그 다음에 in the Philippines 위에는 캄보디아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었고 이제 필리핀에서 푼룩이라고 하죠. 푼룩, 푼룩, 푼룩. 푼룩 is held in Hapo River. 하포강에서 푼룩이라고 하는 것이 열려지고 수동적인 개념이다. 그지? 그 하포강에서, 아, sorry, 하파오강에서 where people tug 사람들은 young trees 아주 어린 나무를 당기는데 young trees가 선행사의 역할을 하고 그러한 young trees 아주 어린 나무들은 are tightly bundled with vines라고 되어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주격이고 겉모양 자체는 수동태로 되어 있죠. 그죠? 그러한 어린 나무들은 아주 단단하게 bundle은 묶다의 뜻이니까 덩쿨에 묶여져 있고 그리고 that are tightly bundled, that are tightly hooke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한 어린 나무들은 hook은 갈고리를 걸다의 뜻이니까 어디에 갈고리가 걸려져 있냐면 straw figure입니다. straw figure이라고 할 때 이때 figure는 숫자가 아니고 모양이야. 짚으로 되어진 모양입니다. 짚으로 되어진 모양. 됐죠? 그죠? 짚으로 만든 형상, 짚으로 되어진 형상의 갈고리로 걸려집니다. 어디? 어디에 있는 in the middle 한가운데 있는 짚으로 되어진 형상의 갈고리로 아주 단단히 뭐 되어지냐면 걸려집니다.
자, in Vietnam. 자, 캄보디아 이야기, 필리핀 이야기, 이제 베트남에 관련된 이야기, 줄다리기에서 그 다음에 한국 이야기도 그 다음에 나옵니다. In Vietnam, 베트남에서 bamboo poles can be used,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뭐 대나무 막대기가 장대들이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For tugging, 줄다리기 하는 것을 위해서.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적인 구문이다. 그지? 한국의 줄다리기에서 라고 그 다음에 한국으로 넘어왔어. 자, 그 다음에 구조가 B as well as A라는 구문이야. B as well as A. Not only A but also B라는 구문이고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어지는 건데 동사를 맞출 때 항상 B에 맞추는데 여기에서는 moving도 동명사이고 making도 동명사이기 때문에 동사는 is가 가는 거다. 그지? A뿐만 아니라 B도. 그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a rice straw rope를 가리킵니다. Rice straw rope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볏짚으로 만든 밧줄이겠죠. 그죠? 볏짚으로 만든 밧줄을 ritual site에서 의식 있는 장소로 옮기는 것뿐만 아니라 그런 볏짚으로 만들어진 로프를, 볏짚으로 되어진 로프를 만드는 것은 a part of tradition, 그것 또한 무엇입니다? 전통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not only but also B, B as well as A라는 표현으로 되어질 때 항상 동사의 수는 B에 일치시킨다라고 하는 것 자체 여러분 반드시 잘 알아두세요. 밑에 설명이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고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된다. A rope stand for, stand for는 상징하다, symbolize라는 의미와도 같게 바꾸어 쓸 수가 있고 그 rope는 dragon, 용을 상징하는데 그 용은 관계대명사 주격이지 is believed에서 표현 자체가 믿겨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 to bring rain to the region, 그 지역에 비를 가지고 온다고 믿겨지는 용을 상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which는 관계대명사 주격이고 수동적 개념으로 표현되어서 is believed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는데 the rope stand for라고 하는 요 문장 자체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도 문장이 전환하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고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세요. 물론 꼭 문제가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낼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문장을 이해를 하는데 조금 더 보다 더 이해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문장 전환하는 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다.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 책에 나오는 레슨 2의 본문 6의 마지막 문장입니다.